요즘 우리 사회가 참 우울합니다. 사고들이 끊이질 않습니다. 또 슬픈 일들이 이렇게 성탄절을 앞둔 시점에서 일어나서 더 우울합니다. 어제는 우리 고등학생들이 여행 중에 큰 변을 당했다는 소식이 들려와서 온 나라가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이런저런 사고로 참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들이 욕심부리면서 허술하게 살았던 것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고 또 들통이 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고가 난 펜션에 만 육천 원짜리 일산화탄소 경보기만 설치했더라도 이렇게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뭔가 잘 대비했더라면, 좀 더 안전에 대해서 관심을 두었더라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기 마련입니다. 우리 사회의 안전불감증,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 또 지나친 사람들 사이의 경쟁, 이런 죄들이 결국 우리 사회를 이렇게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이렇게 분단되어 살고 있는 것, 또 빈부격차가 점점 심해지는 것, 결혼이나 출산이 급감하고 있는 것, 또 세상이 더러워지고 기후변화가 심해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사람의 죄에서, 사람의 잘못에서 비롯된 것들입니다. 어, 이러다가 결국 온 나라, 온 인류의 죽음이 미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요즘 우리가 우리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절감을 하고 또 우리의 소망이 사람에게 있지 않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합니다. 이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야 하는 이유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사람처럼 참 존귀한 존재도 없지만 또 사람처럼 끔찍한 존재도 없습니다. 한 개인의 죄 때문에 사람이 망하고 온 나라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자주 실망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의 상당 부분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 역사가 죄 때문에 망하는 역사로 그 역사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망하는 일이 수없이 반복되는 것이 구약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악하고 실망스러운 역사를 왜 기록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죄로 인해서 망해가는 사람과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를 짓는 사람과 그 사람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렇게 대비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미가 선지자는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 라고 목소리 높여서 외쳤던 선지자입니다. 어, 미가가 살던 시대에 온 나라의 죄악이 번성했습니다. 특히 미가 선지자가 활동할 때 아하스라는 왕이 다스렸는데요. 그 아하스 시대에 예루살렘 성전에 우상을 들여다 놓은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우상 숭배에 빠질 정도로 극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때문에 결국 아하스가 죽은 이후에 히스기야 시대에 앗수르라고 하는 이 강대국이 공격을 하고 나라가 거의 망할 뻔했습니다. 이제 그런 시대에 미가가 죄를 지적하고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 하는 말씀을 여러 차례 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미가가 예언한 대로 결국 앗수르가 나라를 대부분 점령했었고 그 후에 바벨론이라는 또 다른 나라가 와서 남왕국 유다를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어, 그런데 미가가 이렇게 책망하는 말, 또 멸망한다라는 말씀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이 망한 나라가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이런 소망의 말씀도 남겼습니다. 어, 오늘 본문이 포함된 미가 칠 장부터 칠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이 망한 나라를 위해서 드리는 기도이고 또 어, 다시 회복될 것이다 하는 이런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죄로 나라가 망해, 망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어, 십사 절 말씀은 이제 미가 개인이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고 여러 사람이 함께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십사 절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 이것은 그 나라가 망함으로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은 이 백성은 멀리 떨어진 황무지에 살아도 그 주변에는 기름진 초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진 초장에 살지 못하고, 이 갈멜이란 단어를 기름진 초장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서 이렇게 번역을 한 건데요. 기름진 초장에 살지 못하고 삼림 또는 황무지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 그래서 본래 자기 땅에서 쫓겨나서 농사 지을 수 없는 황폐한 곳에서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옛날처럼, 즉 망하기 전처럼 바산과 길르앗, 이 바산과 길르앗은 음, 농산물과 축산물이 아주 많이 나는 아주 기름진 땅입니다. 음, 그런 땅에서 살게 해달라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이 미가가 살던 남왕국 유다가 망한 뒤에 그 국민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상당수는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어떤 사람들은 애굽이나 주변 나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어딜 가든지 망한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정말 불쌍하고 초라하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흩어진 이 사람들은 그 나라를 회복시킬 어떤 힘을 결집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망한 나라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해서 나라를 되찾을 가능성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나라를 되찾기는커녕 그냥 개인적으로 생존하는 것, 살아남는 것조차도 아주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망한 나라 백성들에게는 나라를 찾을 희망도 없고 동족들과 함께 살 수 있는 희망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희망은 바로 그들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을 주의 백성, 또 주의 기업의 양떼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이 드린 기, 기도는 염치 없는 기도입니다. 이 사람들은 백 번을 망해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 때문에 또 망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은 이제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들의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오 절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 이것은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이라는 나라의 압제에서 해방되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 또 홍해를 가르는 이적을 일으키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또 그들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좋은 땅에서 살게 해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민족이 뭐 대단한 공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울부짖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 애굽에서 베푸셨던 그 이적을 그들에게 보이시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압제하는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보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은혜를 지금 나라가 망해서 풀풀이 터져 있는 사람들에게 베푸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옛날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신 것처럼 그들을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어, 이 짧은 기도와 이 기도에 대한 응답은 미가 선지자 시대뿐만 아니라 그 이후 시대, 즉 나라가 망한 이후 시대까지 계속 전해져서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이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되새기면서 희망을 이어갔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배 중에 교독문을 낭독하고 또 찬송을 부르는 것처럼 그들이 모여서 예배할 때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노래하고 이어지는 십육 절 이하 말씀으로 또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면서 살았습니다. 어, 십육 절, 십칠 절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옛날 애굽에서 베푸셨던 그 놀라운 이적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시 한번 베푸시는 그런 모습을 본 여러 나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경배할 것을 노래합니다.
네, 십육 절, 십칠 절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그래서 아무리 강한 나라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나라도 자기의 세력을, 자기의 힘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바벨론도 망하고 페르시아도 망하고 그리스도 망하고 로마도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세상 나라들은 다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자신의 세력이 약하다는 것을 깨닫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놀라서 입과 귀를 막고 숨을 것이고 그러다가 그곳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지금 이 망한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또 기도하면서 이렇게 큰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자기들을 망하게 하고 자기들을 지배하던 나라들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결국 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날을 기대합니다. 십팔 절 이하에서도 찬양이 이어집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하나님, 주님 같은 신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허물을 사유하시며 허물을 용서하시고 인애를 기뻐하신다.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라고 말, 노래합니다. 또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세상에 또 없습니다. 이렇게 사랑하기를 기뻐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 때문에 망해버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사랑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십구 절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다 없애십니다. 이 죄에 대한 벌을 계속 내리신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clears throat> 다시는 회복할 수 없고 그냥 세계 역사에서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용서하시는 하나님 덕분에 그들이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희망이 바로 이렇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삼 편 십 절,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그래서 죄악을 따라 처벌하거나 죄악을 따라 그대로 보복하신다면 하나님 앞에서 감히 살아남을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희망을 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바벨론에게 망한 이후에 민족이 사라져버릴 위기도 있었지만 다시 민, 민족 공동체를 세우게 되는데 이것이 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십 절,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시고 또 변치 않으시고 그 약속에 신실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 덕분에 죄로 망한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망한 뒤에 참 오랜 시간을 힘들게 살았습니다. 뭐 길게 보면 이천 년 넘는 시기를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게 해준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희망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얻는 그 희망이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절망적인 때를 견디게 해주었고 마침내 회복되어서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즘 우리 사회의 기초가 참 허약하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나라 밖에서 들려오는 소식이나 또 청와대나 정치권에서 들려오는 소식, 또 우리 일반 사회에서 들려오는 소식, 우리 교단을 비롯한 이 교계에서 들려오는 소식, 참 실망스러운 소식들이 참 많습니다. 이 뉴스 보는 것이 지겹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최근에 뭐 사기 문자, 사기 전화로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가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시월까지 이 전화 사기, 보이스피싱으로 피해를 당한 금액이 무려 삼천삼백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또 이 문자 사기가 또 최근에 극성인데 이 메신저 피싱으로 피해를 본 금액이 백사십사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뭐 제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가 이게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재산과 생명을 다 빼앗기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의 재산과 생명을 노리는 세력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게 한편으로는 기적 같은 일일 수 있습니다. 부정부패한 공직자들, 욕심에 물든 많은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 이런 세상이 어떻게 오랫동안 존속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 드리는 일입니다. 나 자신과 또 우리 민족이 저지르고 있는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우리가 드릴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회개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기 때문이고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온 천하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죄로 인해서 경쟁과 다툼과 분열이 더 심해지고 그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우리 현실이지만 우리가 이런 현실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우리나라를 구원할 것이라는 이런 희망을 우리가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성탄절이 엿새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슬프고 실망스러운 일, 일들이 많아서인지 성탄절을 기다리는 마음이 더 간절해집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초래된 슬픔, 죽음까지 담당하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예수님의 은혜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서 남은 대림절 기간을 보내십시오. 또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죄 때문에 신음하고 있는 우리나라에 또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기도하면서 보내십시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정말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죄로 인해 망해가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람들의 탐욕과 미움 때문에 서로 싸우고 빼앗고 갈라짐으로 절망에 빠져가는 세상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같은 분이 없사오니 우리를 더럽히고 우리를 망하게 하는 모든 죄를 도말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들의 죄로 절망에 빠져가는 세상에서 우리들이 먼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희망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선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잠시